할렐루야. 미디어 글로벌 시대 영상으로 만나뵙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코리아에서 교회와 신학교를 하고 있는 강에스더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에 들어가기 전에 다섯 가지를 큰 소리로 선포하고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피에 담긴 생명의 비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창조주 하나님의 아들임을 선포합니다. 그리스도 원죄 사단 지옥 배경을 한 번에 해결하신 영원한 선지자 제사장 왕이심을 선포합니다. 그리스도를 통하여 창조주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 권세 회복하게 하심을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의 확신과 제삼의 확신을 누리게 하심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 세계 복음화를 위하여 살아가는 전도자로 영적 거장의 삶을 누리게 될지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기독교 신앙의 중심인 하나님의 생명과 그분의 피의 비밀에 대해 깊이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생명과 피는 우리의 기-, 신앙생활과 구원의 핵심이 되는 매우 중요한 주제입니다. 이 부분을 이해함으로써 우리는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 안으로 들어가고 그분의 무한한 사랑과 은혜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생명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 절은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생명은 단순히 육체적 존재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는 영원하고 신성한 생명, 즉 창조주 하나님의 본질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본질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은 무한하고 변치 않습니다. 우리는 이 생명을 통해 하나님과 교제하고 그분의 성품을 닮아갑니다. 이는 일시적이거나 제한된 것이 아닌 영원하고 완전한 생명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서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라고 선언합니다. 이 영생이 바로 창조주 하나님의 생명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은 창조의 원천이며 모든 존재의 근원입니다. 그분의 생명은 죄와 죽음을 이기는 능력이 있습니다. 아멘. 생명의 적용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은 우리 일상 속에서 어떻게 나타나고 적용될 수 있을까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새 생명을 얻었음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옛 자에 얽매이지 않고 새로운 피조물로서 하나님과 동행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생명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킵니다. 이는 단순한 도덕적 개선이나 자기개발이 아닌 근본적인 존재의 변화를 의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의 생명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이는 거듭남이라고 불리며 우리의 영이 새롭게 되는 것입니다. 이 새로운 생명은 우리 안에서 지속적으로 역사하며 우리의 생각과 행동을 변화시킵니다. 생명의 풍성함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예수님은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은 풍성한 생명입니다. 이는 물질적 풍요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 풍요와 내적 평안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소유한 사람은 외적인 상황에 상관없이 기쁨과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는 세상의 어떤 것도 줄 수 없는 깊은 만족과 안정감을 가져다 줍니다. 하나님의 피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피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성경은 예수님의 피를 통해 우리가 구원을 받았음을 여러 곳에서 증언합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피는 우리의 죄를 씻고 우리를 창조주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는 길을 열어줍니다. 속죄와 구속의 피입니다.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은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고 말하며 피가 죄를 속하는 역할을 한다고 강조합니다. 구약 시대에는 동물의 피가 죄를 속하기 위하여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는 일시적인 것으로 완전한 구속을 제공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희생 제물로서 우리를 위해 자신의 피를 흘리셨습니다. 이는 단 한 번의 영원한 희생이었으며 모든 사람의 죄를 영원히 속죄하는 것이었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칠 절. 에베소서 일 장 칠 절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으니라고 선언합니다. 이는 예수님의 피가 우리의 구속과 죄사함의 근거임을 명확히 합니다. 우리는 자신의 행위로 죄사함을 받을 수 없으며 오직 예수님의 피로 인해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은혜이며 우리가 받아들여야 할 진리입니다. 새 언약의 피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 절 예수님은 마지막 만찬에서 포도주를 들어 이것은 나의 피로 세운 새 언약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우리가 하나님과 새로운 언약 관계에 들어갔음을 의미합니다. 구약의 언약은 율법을 기반으로 했지만 새 언약은 은혜와 진리를 기반으로 합니다. 이 언약은 우리의 행위나 노력에 의존하지 않고 오직 예수의 피로 맺어진 것입니다. 이로 인해 우리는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가고 그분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아멘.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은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 열어놓으신 새로운 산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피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담대함을 얻었으며 이는 우리의 영적 생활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피의 능력입니다. 예수의 피는 단순히 우리의 죄를 씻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새로운 능력을 부여합니다. 할렐루야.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일 절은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라고 말합니다. 이는 우리가 예수님의 피와 우리 믿음으로 인해 사탄과 세상 악을 이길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피는 우리를 보호하고 우리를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생명과 피의 결합입니다. 하나님의 생명과 피는 서로 분리될 수 없는 관계에 있습니다. 예수님의 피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을 얻게 됩니다. 이는 영적 출생이며 우리가 창조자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과정입니다. 창조자 하나님의 생명과 피는 우리의 구원과 성화를 위해 함께 작용합니다. 생명과 피의 관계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에서 오십육 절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아멘. 이는 우리가 예수님의 희생을 통해 창조주 하나님의 생명을 얻게 되며 이를 통해 하나님과 하나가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찬입니다. 성찬은 하나님의 생명과 피의 결합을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중요한 예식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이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라고 말합니다. 아멘. 우리는 성찬을 통해 예수님의 희생을 기념하며 그분의 생명과 피를 상징적으로 받아들입니다. 우리의 삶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하나님의 생명과 피는 우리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이는 단순한 종교적 의식이나 교리가 아닌 우리의 실제 생활 속에서 경험되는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소유한 사람은 영적 생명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우리의 생각과 행동을 변화시킵니다. 또한 예수님의 피는 우리의 죄를 씻고 우리를 창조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새로운 존재로 거듭나며 창조주 하나님의 자녀로서 정체성을 확립하게 됩니다. 결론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생명과 피는 우리가 매일의 삶 속에서 경험해야 할 깊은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은 우리를 변화시키며 예수의 피는 우리를 구속하고 새 언약 안으로 인도합니다. 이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깊이 깨달아 우리의 삶이 더욱 하나님을 닮아가고 그분의 영광을 드러내는 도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피 말씀을 통하여 믿음이 더욱 굳건해지고 하나님의 생명과 피의 놀라운 능력을 깊이 체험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통해 그분의 생명과 피의 능력을 더욱 누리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피에 대해 깊이 묵상했습니다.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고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의 피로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이 진리를 더 깊이 경험하고 창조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도구로 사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